김희재, 바다의 소년이 에메랄드빛 바다에서 빛나는 보석처럼 돋보이다. 그의 재능에 모두가 놀라고 감탄을 금치 못했다. 김희재는 최근 에메랄드빛 바다에서 촬영한 화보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다. 그의 아름다움과 재능이 한데 어우러진 이번 사진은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큰 화제를 모았다. 바다의 파란색과 그의 독특한 매력이 만난 이 순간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김희재의 다재다능한 면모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 바다와 김희재의 조화. 김희재의 이번 촬영지는 에메랄드빛 바다였다. 해가 지는 황금빛 배경과 함께한 그는 마치 바다의 정수를 담아낸 듯한 모습을 선보였다. 이러한 배경은 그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하였으며 사진 속에서 그의 모습은 마치 한 편의 예술 작품과 같았다. 이처럼 자연과의 조화는 김희재의 매력을 더욱 강조해주는 중요한 요소였다. 김희재는 바다의 푸르름을 배경으로 한 촬영을 통해 자연과의 연결성을 더욱 깊게 표현하였다. 그는 물가에 서서 바다를 바라보며 여유로운 표정을 짓고 있었고 이는 그가 가진 내면의 평화를 보여주었다. 팬들은 이러한 모습에 깊이 공감하며 그의 진솔한 모습에 감동을 받았다. 바다와의 조화는 김희재가 단순히 외모만이 아닌 마음까지 아름다운 아티스트임을 잘 보여주었다. 팬들은 그를 바라보며 이 모습은 정말 꿈 같다라는 반응을 보였다. 김희재가 크루즈에서 여유롭게 포즈를 취하며 사랑스러운 미소를 지을 때 그 장면은 많은 이들에게 행복감을 주었다. 그의 모습은 에메랄드빛 바다와 완벽하게 어우러져 누구나 한 번쯤은 꿈꾸는 이상적인 풍경을 만들어냈다. 또한 김희재는 바다에서의 촬영을 통해 자신만의 매력을 한층 더 부각시키고 그의 스타일을 더욱 확립하게 되었다. 팬들과의 소통. 김희재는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티스트다. 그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의 일상과 다양한 활동을 공유하며 팬들과의 거리를 가깝게 유지하고 있다. 최근 그가 올린 사진과 글은 이러한 소통의 일환으로 많은 팬들이 그의 게시물에 댓글을 달며 응원했다. 멋지다. 주스의 매력이 넘친다. 그냥 보기만 해도 행복하다 등 다양한 반응은 그의 인기를 실감케 했다. 팬들과의 소통은 김희재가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이다. 그는 항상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을 잊지 않는다. 이러한 그의 태도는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어주었다. 그의 팬들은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진정한 친구처럼 느끼고 있다.
이는 팬들에게 큰 위안과 힘이 되어주며 그가 더 나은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다. 김희재는 또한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의견을 소중히 여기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는 팬들의 피드백을 적극 반영하여 자신의 활동에 대한 방향성을 잡는 데 큰 도움을 받고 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그가 더욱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데 기여하고 있으며 팬들과의 신뢰를 더욱 돈독히 하고 있다. 무대에서의 김희재. 김희재는 무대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에서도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키고 있다. 그의 노래는 뛰어난 음색과 감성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또한 그는 무대에서 다양한 매력을 발산하며 관객을 사로잡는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바다에서의 촬영에서도 잘 드러나며 많은 팬들은 그의 다음 무대를 기대하고 있다. 김희재의 무대는 항상 특별하다. 매번 새로운 컨셉과 다양한 스타일로 관객을 놀라게 하는 그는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 팬들은 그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새로운 매력을 발견하고 그의 음악과 퍼포먼스에 더욱 깊이 빠져들게 된다. 김희재는 무대에서 그만의 감성을 담아 노래하며 진정한 음악가로서의 면모를 발휘한다. 무대 위에서의 김희재는 그가 가진 모든 감정을 팬들과 나누며 관객과의 교감을 중시한다. 그는 무대에서만큼은 진정한 자신을 드러내며 자신의 음악을 통해 팬들과 소통한다. 팬들은 이러한 김희재의 모습에 큰 감동을 느끼며 그의 음악이 주는 메시지에 깊이 공감하게 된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하나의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정을 불러일으킨다. 김희재의 팔색조 매력. 김희재의 매력은 단순한 외모를 넘어선다. 그의 팔색조 매력은 다양한 모습으로 팬들을 매료시키며 매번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하는 데 두려움이 없다. 이번 바다 촬영에서도 그는 다양한 포즈와 표정으로 자신의 매력을 극대화하였다. 이러한 모습은 그가 다양한 컨셉의 음악과 무대에서도 뛰어난 적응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특히 이번 촬영에서 그는 블링블링한 크리스탈 보석을 착용하며 화려한 매력을 더했다. 이러한 액세서리는 그가 가진 팔색조 매력을 더욱 강조해 주었으며 그의 모습은 더욱 빛났다. 팬들은 그의 이러한 스타일을 높이 평가하며 정말 멋지다라는 반응을 보였다. 그의 패션 감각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패셔니스타로서의 입지를 다져가고 있다. 김희재는 자신의 패션과 스타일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있으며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더욱 많은 이들에게 그의 매력을 알리고 있다. 그는 자신의 패션을 통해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고 그들이 자신을 더욱 가까이 느끼게 만드는 데 노력하고 있다.
이러한 노력은 그가 팬들에게 더 큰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된다. 김희재의 미래. 김희재는 앞으로의 활동에 대해서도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다. 그의 음악적 재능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으며 다양한 프로젝트에 참여할 예정이다. 또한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다. 그의 이러한 노력은 팬들에게 더욱 큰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다. 그의 미래는 무궁무진하다. 김희재는 언제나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이러한 모습은 그를 더욱 매력적인 아티스트로 만들어주며 많은 이들이 그를 응원하는 이유가 된다. 그는 자신만의 색깔을 찾고 이를 통해 더 많은 이들과 소통하고자 한다. 앞으로 그가 만들어갈 음악과 활동은 더욱 기대가 된다. 김희재는 또한 해외 진출을 염두에 두고 있으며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다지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다. 그는 새로운 시장을 타겟으로 하여 자신의 음악을 더욱 넓은 세계에 알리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노력은 그의 성장과 발전을 더욱 가속화할 것이며 많은 팬들이 그의 글로벌한 매력을 기대하고 있다. 김희재의 음악적 색깔. 김희재의 음악은 그가 가진 다재다능함을 잘 보여준다. 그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시도하며 그 안에서 자신의 색깔을 찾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감정을 전달하는 힘이 있다. 특히 그의 발라드는 깊은 감성과 섬세한 표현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김희재는 항상 진정한 자신의 음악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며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고자 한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함께하고자 한다. 이러한 그의 노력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의 음악이 계속해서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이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로 구성된 것이 아니라 그의 진심과 감정을 담고 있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그 안에서 자신을 발견하고 그의 음악이 주는 위로를 느끼게 된다. 김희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신의 음악을 발전시키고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이다. 김희재의 영향력. 김희재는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는 자신의 경험과 이야기를 바탕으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팬들은 그를 통해 자신의 꿈과 목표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며 그가 보여주는 열정과 노력에 감명받는다.
김희재는 그가 가진 영향력을 소중히 여기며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자 한다. 그는 특히 젊은 세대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들의 꿈을 응원하고 지지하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며 그가 가진 긍정적인 마인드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 김희재는 단순한 스타가 아닌 많은 이들에게 롤모델이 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다. 팬들은 그의 활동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는 기회를 얻고 있으며 그가 전달하는 메시지를 통해 자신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자 한다. 김희재는 그의 팬들과 함께 성장하며 그들이 더 나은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돕고 있다. 김희재의 성장과 발전. 김희재는 지난 시간 동안 많은 성장을 이뤄냈다. 그는 다양한 경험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키워갔으며 그 과정에서 많은 도전과 시련을 겪었다. 하지만 그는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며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해왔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팬들에게 큰 힘이 되었다. 김희재는 무대 위에서의 경험을 통해 더욱 성숙한 아티스트로 성장해왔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며 그들의 응원과 사랑에 힘입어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자 한다. 그의 발전은 단순한 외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내적인 성장으로도 이어지고 있다. 그는 자신만의 색깔을 찾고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연결되고자 한다. 팬들은 김희재의 성장을 지켜보며 그가 보여주는 열정과 노력에 감동을 받고 있다. 그들은 그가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성장할지 기대하며 그의 활동을 응원하고 있다. 김희재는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노력할 것이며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아티스트로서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갈 것이다.